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삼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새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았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어 주소서. 아멘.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고난과 영적인 가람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구하여야 될 줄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중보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나의 인도자가 되셔서 나를 구원해 달라고 제비처럼 학처럼 비둘기처럼 슬피 울며 눈이 새하도록 주를 앙망하고 주님께 구하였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할 때에 주님을 만나고 마음의 걱정 근심이 쌓일 때에 주님을 만나고 영적으로 가랄 때에 주님을 만나는 것이 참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께 구하다가 응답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과 능력의 하나님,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망한 생활을 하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의 능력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몸과 마음과 심령을 새롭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될 줄 믿고 감사하며 주님께 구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슬피 우는 비둘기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들의 기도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인 줄 믿고 하나님께 구하다가 응답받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